영적 성장을 이루라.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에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로 더불어 길가에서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컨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과 당신의 혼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생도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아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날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취하실 줄을 아나이까. 가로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 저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컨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과 당신의 혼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저희가 여리고에 이르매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생도들이 엘리사에게 나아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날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취하실 줄을 아나이까. 엘리사가 가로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컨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저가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과 당신의 혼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에 두 사람이 행하니라. 선지자의 생도 오십이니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섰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취하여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육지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취하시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 것을 구하라. 엘리사가 가로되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구하나이다. 가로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취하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리니와 그렇지 않으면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행하며 말하더니 홀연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승천하더라. 열왕기하 이 장 일 절로 십일 절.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에 올리고자 할 때에 엘리사가 엘리야와 더불어 길가에 나갔더니 길가는 바로 세상을 말하는데 세상에서 구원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의 품으로 불러 모아 베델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시켜 여리고로 요단으로 건너갈 때 우리의 신앙생활이 날마다 영적으로 성숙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계속 베델에 머물고 있으면 안 됩니다. 믿음이 전진되고 기도가 전진되고 영적인 삶이 전진되어야 합니다. 베델에서 말씀 훈련받고 기도 훈련받고 은혜 받고 믿음 생활 잘 훈련받아서 영적인 삶을 누리고 여리고로 가서 승리해야 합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면 하나님께서 요단을 건너는 축복을 주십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계속 베델에 머물라고 했는데 엘리사가 진리를 깨닫고 계속 엘리야를 쫓아갑니다. 이처럼 신앙생활은 쫓아가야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쫓아가고 말씀으로 쫓아가고 예배와 기도로 쫓아가고 성전으로 쫓아가야 주님을 만납니다. 말씀을 믿고 가야 되는 신앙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믿고 가야 합니다. 말씀을 믿고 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델에서 떡을 줍니다. 만나의 떡, 영생의 떡, 진리의 떡을 먹고 베델에서 훈련을 잘 쌓고 영적 단계를 밟아 여리고로 내려가서 영적 전쟁을 치루어야 하는데 말씀을 잘 모르면 영적으로 명장 노릇을 할 수 없습니다. 말씀을 알아야 영적 전쟁을 치르고 승리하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너는 여기 머물고 있어라 해도 엘리야 가는 곳에 영감의 갑절을 더 받으려고 엘리사가 동행을 간곡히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베델에 와서 떡을 잔뜩 먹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었지만 구원만 받았다고 자부하지 말고 계속 영적으로 성장해야 여리고로 가서 마귀들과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기는 자에게 요단을 건너 저 천국에 이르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이것도 안 해놓고 자꾸 달라고만 합니다. 지혜로운 성도들은 베델에 있을 때 영적으로 성장을 충실히 이루어내야 후일에 가서 어려움이 없습니다. 우리가 베델에 자주 오는 것은 내가 영적인 떡을 먹고 빨리 자라서 여리고에 가서 영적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입니다. 이기는 자에게 면류관 주고 이기는 자는 기둥이 되고 이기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십니다. 이 권세는 누리는 권세, 다스리는 권세, 정복하는 권세, 충만한 권세, 번창하는 권세를 받기 위해 우리는 계속 예수님을 쫓아다녀야 합니다. 말씀을 쫓아다녀야 합니다. 엘리사가 엘리야를 쫓아다녔던 것처럼 우리들은 예수님을 쫓아다녀야 합니다. 주님은 아직도 멀었다. 베델에 더 있어라. 베델에서 말씀을 더 받아라 하시지만 아닙니다. 예수님을 놓칠까봐 엘리사가 가는 대로 따라갔던 것처럼 자꾸 따라다녀야 합니다. 내가 여기 머물면서 주님을 놓치면 안 됩니다. 복 있는 사람은 따라다니는 대로 복 있는 자리로 인도함을 받고 그 옆에 주위에 있는 사람은 부스러기라도 주워 먹는 게 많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는 것은 생명을 걸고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영감을 주시고 영력을 주시고 권능을 주시고 새 생명으로 태어나게 하셔서 넘치도록 역사를 하십니다. 예수 믿으려면 생명을 걸고 뛰어들어야 주님 만나고 모험을 걸고 예수를 믿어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주님 앞에 믿음이 없으면 모험이라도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계속 전진해야 합니다. 영적 생활은 전진입니다. 경주자는 뒤를 돌아보면 안 됩니다. 옆을 보거나 뒤를 보거나 쉬거나 하면 우리는 빼앗깁니다. 받은 은혜를 빼앗기는 자가 되지 말고 계속 전진해서 영감을 더 크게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전진하고 기도해서 영적인 삶을 누리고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하고 번성하여 가정에 불말과 불수레가 운행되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내 사업장에도 불수레와 불말이 운행되어 영광 속에 가르쳐주는 대로 주님이 역사하는 대로 했더니 좋은 사람 만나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간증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